안녕하세요, 리피립스입니다. 오늘 리피짧스는 제가 그동안 모은 챕스틱들을 한번 향기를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제가 이걸 사고 나서 개봉도 안 해보고 그냥 놓아두기만 했거든요. 그래서 한번 꺼내볼게요. 간단하게 분류를 해봤는데 우선 얘네 세 개는 약간 얘네 세 개가 세트였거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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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트고 얘는 잘 기억이 안 나요. 얘랑 또 얘는 따로고, 그리고 그 캔디케인 있잖아요. 캔디케인이랑 이렇게 홀리데이 세트였던 것 같은데 그 캔디케인은 또 다른 챕스틱 후기를 영상을 이미 업로드를 해서 이거 두 개만 가져왔고, 그리고 케이크 배럴 이렇게 따로 가져왔어요. 우선 얘네 세 개는 열대과일 컬렉션이고 그냥 제가 이름 붙인 건데 약간 그런 느낌이 나죠? 그리고 이거 세 개는 과일이랑 크림 이렇게 있는 세트였어요. 그리고 이거 세 개는 그 스모어, 이렇게 비스켓 사이에 초콜릿이랑 마시멜로 해가지고 이렇게 전자레인지 돌려 먹는 그런 디저트? 그 컬렉션이고, 그리고 얘는 바닐라 라떼, 홀리데이 코코아, 그리고 케이크 배럴. 이렇게 해서 하나씩 향을 맡아볼게요. 우선 제가 이거를 개봉도 안 한 게 많아서 이것도 개봉을 안 했었네요. 챕스틱은 개봉하기가 좀 힘들어서 우선 망고 먼저. 항상 전 이렇게 돼요. 이게 맞나? 이런 색이고, 그 미니언즈 컬렉션에서 나온 파파야 그 향이랑 거의 똑같은데요? 그 망고껌 냄새? 망고껌 냄새가 나긴 하지만 같은 챕스틱 미니언즈 컬렉션에서 나온 파파야 향이랑도 좀 그 향도 좀 나는 것 같아요. 다음은 키라임. 이렇게 기포가 생긴 립밤이에요. 끝부분에 이거 제가 향 기억이 안 나서 이렇게 입술에 발라보니까 생각난 건데 그 비틀즈 아시죠? 약간 그 동그란데 이렇게 씹어먹는데 약간 마이쮸 같은 그런 거를 색깔 상관하지 말고 다 입에 털어 넣고 씹었을 때 나는 맛 있잖아요. 그 향이에요. 되게 상큼해요. 그리고 본 건데 여기 보니까 트로피칼 파라다이스 컬렉션이라고 적혀져 있었어요.
다음은 알로하 코코넛. 이건 여기 그림을 보면 파인애플이 있고 코코넛 사진이 있잖아요. 진짜로 처음에는 파인애플 향이 나다가 한 중간에서 끝까지는 코코넛 향이 나요. 그림을 잘 넣은 그런 립밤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좀 여름엔 못 바를 것 같은? 좀 약간 살짝 머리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머리 아프거나 멀미 날 것 같은 향? 이제 다음은 과일이랑 크림 향 한번 맡아볼게요. Strawberry and cream. 약간 추파춥스 스트로베리 크림 냄새 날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그 냄새 나요. 근데 그 추파춥스 스트로베리 크림에서 크림 부분을 빼고 그 이런 분홍 색깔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만 먹었을 때 그 냄새? 그 맛? 그 냄새가 나요. 다음은 Peaches and Cream. 이거는요. 제가 고양이를 키우거든요. 이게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이거나 아니면은 고양이를 키우는 집에 갔을 때 이제 고양이가 화장실에 오줌을 싸는데 고양이 오줌 냄새가 진짜 지독한 편이거든요. 고양이 오줌 냄새가 나요. 네. 그리고 바나나 and cream. 왠지 바나나 우유 냄새가 날 것 같은데 이것도 개봉을 안 해서 이렇게 개봉을 하고 한번 맡아볼게요. 이거 완전 빙그레 바나나 우유 냄새 나요. 이렇게 바나나, 딱 우유 그림 있네. 이제 다음은 좀 달다구리한 애들 스모어 컬렉션 한번 맡아볼게요. 우선 밀크 초콜릿 먼저. 그 립스메커 M&M, 그 M&M's 초콜릿 컬렉션에서 나는 약간 초코 찌린내 향이 나요. 막 나쁜 건 아닌데 살짝 조금 더 인공적인 느낌? 그래서 초코 찌린내가 나다가 향 마지막 부분에 약간 그 프로틴, 약간 막 헬 운동하시는 분들이 그 프로틴 음료 드시잖아요. 근데 그 단백질 쉐이크가 초코 맛인데 마지막에 끝맛에 단백질 맛이 나듯이 이것도 약간 끝 향이 약간 단백질 향이 나요. 좀 역한 냄새긴 한데 근데 너무 좀 더 인공적인 향이 나요. 그래서 그러니까 립스메커 M&M이랑 비슷하지만 끝향은 초코 프로틴 냄새가 나는 그런 립밤입니다. 다음은 마시멜로.
이거는 그냥 챕스틱 슈가 쿠키 향이랑 똑같아요. 되게 되게 달콤한 그 막 크리스마스에 먹는 그런 쿠키 있잖아요. 근데 위에 슈가 아이싱 되어 있는, 근데 슈가 아이싱 되어 있는 그 쿠키 위에 또 설탕이 뿌려져서 이제 그거를 먹는 거죠. 그러면 달콤함이 두 배가 되니까 그런 달콤함이 약간 당뇨 걸릴 것 같은 그런 거의 설탕에 절인 것 같은 그런 단향이에요. 이거는 그레햄, 그라햄인가? 아무튼 크래커. 제가 스모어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. 오케이. 이거 그 참크래커를 입에서 가득 넣어서 먹으면 살짝 그 고소한 맛이 나잖아요. 아니 이거 전 버블티를 좋아해서 한때 집에서 맨날 만들어 먹었는데 그게 그 펄이 타피오카 펄이란 말이에요. 그 펄 냄새예요. 펄을 삶으면 나는 냄새가 있는데 그 냄새랑 똑같아요. 저는 이거 마음에 들어요. 이제 마지막 이거 한번 맡아볼게요. 이거는 케이크 배럴. 제가 어디서 맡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리뷰를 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맡아볼게요. 얘는 약간 이런 살짝 달콤한 향기는 나는데, 마시멜로의 달콤한 향기는 나는데 약간 진짜 이것처럼 그 컵케이크인데 위에 크림이 버터크림이잖아요. 이 버터크림 케이크를 먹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살짝 그 버터 향이 나면서 달콤한 향도 같이 나거든요. 약간 그 케이크 냄새보다는 그냥 버터 냄새? 근데 좀 달콤한 버터 냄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달콤한 좀 버터 케이크 냄새? 이거는 홀리데이 코코아. 약간 민트 같기도 하죠. 색깔은 이뻐요. 약간 옥색인데? 아, 이거는 그 민트 냄새가 나는데 약간 민트 초코를 대형 카페가 아니고 개인 카페에서 시킨 민트 초코의 맛이에요. 약간 그 민트 초코, 민트 시럽이 좀 강한? 그래서 초코 향보다는 그냥 민트 프라페가 아닌가 하는 그런 강한 민트 냄새가 나요. 그리고 마지막 바닐라 라떼예요. 또 바닐라를, 단 걸 좋아해서 이건 진짜 바닐라 향 나요. 그 바닐라 라떼인데 그 바닐라 시럽을 넣은 바닐라 라떼 향이 나요. 여기서 가장 좋은 것과 나쁜 것을 한번 골라볼게요. 우선 나쁜 거는 당연히 이 고양이 오줌 냄새가 나는 Peaches and Cream이고요. 제일 좋은 건 저는 이거 케이크 배럴이 제일 좋아요. 제가 버터케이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버터케이크가 이제 냉장고에 보관을 하면 좀 굳어있다가 보통 먹기 한 30분? 40분 전에 이제 실온으로 꺼내거든요. 그리고 시간 지나서 먹으면 그 버터가 진짜 부드럽게 섞여가지고 빵이랑 같이 입안에서 섞이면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는 진짜 그 버터케이크 향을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제일 좋고 가장 그 향 이름이랑 잘 맞게 만든 거는 여러 개를 뽑을 건데 이 Strawberry and Cream이랑 그리고 바닐라 라떼, 이거 두 개가 진짜 그냥 시중에 파는 바닐라 라떼랑 시중에 파는 Strawberry and Cream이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림대로 정말 향을 잘 만든 건 이거 알로하 코코넛 이렇게 고를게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건 타피오카 펄 향이 나는 이거 크래커 향 이렇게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여기까지 리피짧스 챕스틱 향 냄새 맡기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